현재 완료도 되니까 그런 문제는 안 나와요. 근데 어쨌든 before는 쓸 수 있다라는 걸 알고 있으라고 하는 거고, 그럼 다시 문제로 와봅시다. 7번에 4번 보시면 ago 앞에 3 weeks 보이세요? Ago 우선 혼자는 못 쓰죠. 그래서 시점 잘 왔죠. 이렇게 시점과 ago가 같이 쓰여주면 통제해준 시점 뭐라 그랬어요? 과거라니까. 근데 앞에 뭐 써놨어요? 현재 완료 써놨죠. 그래서 땡. have 지워버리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렇게 봐주면 되고, 5번은 어렵지 않죠. Cannot hardly. Hardly는 거의 뭐뭐 않다라는 부정의 의미를 가지고 있는 거기 때문에 부정어 중복 안 된다고 했었고 cannot과 hardly는 같이 쓸 수가 없겠죠. 그래서 not을 지우든 hardly를 지우든 해도 상관없고, 그 다음에 좀 중요한 게 make 밑줄 칩시다. 그리고 뒤에 understood에도 밑줄 좀 쳐주세요. 제가 오형식 문제 풀 때 진짜 많이 강조했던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clears throat> 일반 오형식, 사역, 지각, 유지발견, 상상, 목적격 보어 오는 거 다 다르죠, 형태들. 그래서 뭐 동사 원형이 올 때도 있고 to부정사가 올 때도 있고 ing가 올 때도 있고 다 다른데 짝 맞추는 것도 중요한데 오형식은 짝 맞춘 다음에 능수동까지 꼭 확인해야 돼요. make 무슨 동사예요? 사역동사죠. 그럼 목적격 보어 자리에 올 수 있는 형태가 동사 원형이 있죠. 그리고 pp도 있죠. 그럼 여기 만약에 이거 제가 오답을 내고 싶었으면 전 여기다가 understand를 써놨을 거예요. understand. 그럼 우리는 시험장 가서 어떻게 틀리냐? Make 사역동사 나왔네, understand 동사 원형 나왔네, 맞았네 이러고 넘어가요. 근데 오형식 문제는 짝 맞추는 시험 문제보다 능수동 문제가 훨씬 많아요, 실제로는. 그러니까 make 나오고 understand 나왔으면 동사 원형 썼으니까 짝은 맞았네. 그럼 이제 능수동도 따져봐야지까지 보셔야 돼요. 이거 진짜 많이 틀리니까 이거 꼭 좀 조심해서 봐주세요. 여기 목적어 누구예요? Myself죠, myself. 그리고 목적격 보어가 understand, understood 이렇게 나와 있는 거. 뒤에 봐봐요. In English 전치사 명사죠. Understand라는 동사 원형으로 썼으면 목적어랑 관계가 능동이란 얘기죠. 능동으로 썼으면 뒤에 누구 있어야 되는데? understand에 대한 목적어도 있어야 될 거예요. 근데 understand에 대한 목적어도 안 보이죠. 그러니까 여기는 목적어와 관계가 능동이 아니라 뭐란 얘기예요? 수동. 그래서 pp 썼다고. 아까 풀었던 지각동사도 마찬가지고 유지발견 상상도 다 마찬가지예요. 능수동 꼭 따지셔야 돼요. 꼭. 오형식 풀 때 진짜 많이 틀려요, 이거. 그러니까 꼭 좀 신경 써서 봐주시면 되고, 이건 잘 썼죠. 그래서 understood는. 그래서 그렇게 봐주시면 됩니다. 답은 1번. 8번 한번 봅시다. 8번. 빈칸에 알맞은 말을 고르라고 하는데 빈칸 뒤에 한번 볼까요? Adult smoking rate. 얘가 주어. Is gradually dropping. 동사. 근데 갑자기 뒤에 누가 또 나와요? is라는 동사가 또 나오죠. 그러면 빈칸부터 dropping까지 바로 칩시다. 전체 문장의 동사가 누구예요? Is예요. is. 전체 문장의 보어는 good news 이렇게 나온 거. 그럼 우리가 지금 가로친 거 갖고 전체 문장이 뭘 만들란 얘기예요? 음?
주어를 만들어라. 근데 빈칸 뒤에 봐봐요. 성인의 담배 피는 흡연 비율은 점차적으로 줄어들고 있다. 문장이 어때요? 완전하죠. 그럼 이제 정리. 우리 보고 하라고 하는 거, 완전한 문장을 이끌고 주어 역할, 명사 역할을 하는 거를 만들어라 이거죠. 완전한 문장을 이끌고 명사 역할을 하려면 문장 앞에 누구 붙여주면 돼요? 명사절 접속사 붙여주시면 되겠죠. 그것도 that, if, whether 정도 있을 건데 우리 아까 if 했었죠. 명사 접속사 if. 뭐라 그랬어요? 위치가? 목적어 자리밖에 안 된다 그랬죠. 그럼 if는 안 되겠죠. 명사절 접속사라고 해도. 그죠? 부사절 접속사는 당연히 안 될 거고 부사절 접속사는 붙었을 때 부사 역할하는 애들이니까. 그럼 적어도 우리 머릿속에 떠올라야 되는 답은 that 아니면 whether 정도. 그죠? 해석, 그 다음엔 해석을 해서 따지겠지만 우선은 문법적으로만 접근하면 그 정도까지 생각을 해볼 수 있겠죠. 보기 1번 if 안 된다 그랬죠. 2번, 3번 which, what 이런 애들은 다 관계사절 이끄는 문장 불완전해야 될 거 아니야. 다 틀리죠. 4번 where도 아닐 거고 정답은 몇 번으로? 5번으로 골라주면 되죠. 그래서 명사절 접속사 that 고르라는 거. 자, 9번 한번 볼까요? 9번 보시면 동사가 누구예요? 문장의 동사. 동사. share예요, share. 그 다음 뒤에 가로 좀 칠까요? 1번부터 with. 전치사 나왔으니까 science까지 가로 칠게요. 전치사 명사. 왜 제가 그걸 했냐면 share에 대한 목적어가 있어요. share에 대한 목적어 보여요. 뒤에 가로치고 걷어나니까 concern이라고. 그래서 나와 있는 거예요. 목적어 있어요. 그 다음에 뒤에 봐봐요. 뒤에 밑줄 좀 칩시다. objective부터 밑줄 콤마, 그 다음에 또 밑줄 콤마. 우리 병치할 때 두 개 연결하고 싶으면 이렇게 쓰면 된다 그랬고 세 개 이상부터는 어떻게 하라 그랬어요? 콤마 찍어놓고서 마지막에만 붙여주면 된다라고 했었죠. 이런 식으로. 그럼 여기도 우선 등위 접속사 동그라미 쳐봅시다. and에. And 앞에 콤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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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찍혀있는 거 보여요? 몇 개 걸려있어요 지금? 총 4개. 첫 번째 거부터 objective. 품사 뭐예요? 형용사. 그 옆에 systematic은 형용사. 그러면 3번도 뭐가 들어가야 돼요? 형용사가 들어가야 되고 and 뒤에 4번도 형용사가 들어가야 되죠. 그럼 이 사람이 우리한테 물어보는 거 3번, 4번 형용사야 물어보는 거. 그 다음에 이제는 뭐 단어로 봐야겠죠. 단어 문제니까. 지금 3번에 나와 있는 품사는 명사예요. 명사. 일관성이라는 명사고 일관적인이라는 형용사로 바꿔 써야겠죠. 답은 3번. 4번 명백한이라는 형용사예요. 명백한. 그래서 우리 보고 3, 4번 가지고 품사 구분하세요라는 문제입니다. 자, 10번. 10번 봅시다. 10번에 보시면 보기 한번 봐봐요. 1, 2, 3, 4, 5, of, of, in, in, in 이렇게 보여요. 그럼 우리한테 첫 번째 물어보는 거는 전치사 짝. 앞에 빈칸 앞에 봐봐요. 누구 있어요? Interest 보이세요? Interest라는 단어와 짝이 되는 전치사를 찾으세요. Interest는 짝이 누구예요? In이에요. In. 그럼 답이 3, 4, 5 중에 하나겠네요. 그죠? 두 번째 힌트는 빈칸 뒤에 by입니다. 빈칸 뒤에 by. 빈칸 뒤에 by 나와 있는 거 보고서 우리는 어떤 뉘앙스 잡으라는 거예요? 수동의 뉘앙스 잡으라는 거죠. 3번 봐봐요. Being pp. 수동 맞죠? 4번 having been pp. 수동 맞죠? 5번은 그냥 명사죠. 그러면 5번만 지우면 되겠네요. 그럼 남은 답은 3번 아니면 4번. 여기까지만 와도 웬만한 문제는 다 풀 거예요. 근데 여기서는 하나 더 심화로 물어본 거. 지금 3, 4번 차이가 뭐냐면 우리한테 이거 고르라고 하는 거예요. 이거랑 요 차이 고르라고 하는 거예요. 요 차이. 좀 쉽게 쓸까요? 그냥 ing랑 having pp. 요 차이 고르라고 하는 거고. 동명사, to부정사, 동사에서 왔기 때문에 동사적인 특징이 있다. 그래서 to부정사와 동명사에도 시제가 있다라고 했었죠. 우리 이렇게 동명사를 그냥 ing로 썼을 경우에는 시제를 어떻게 잡으라 그랬어요? 앞에 나와 있는 동사와 시제를 똑같이 가시면 돼요. 앞에가 현재면 얘도 현재, 과거면 얘도 과거 똑같이. 근데 만약에 동명사가 그냥 ing가 아니라 having pp네. 그러면 앞에 거보다 하나 전으로. 자, 그러면 이제는 어쩔 수 없어요. 해석해봐야 돼요, 이거는. 해석해서 같은 시점에 일어난 일인지 이전 시점에 일어난 일인지를 골라봐야 되니까 본문 봅시다. 포지션 뒤에 가로 좀 칠까요? you부터 for까지. 전치사 for에 대한 목적 없으니까 목적격 관계대명사 생략된 문장이고 해석 어떻게 해요? 포지션은 어떤 포지션? 너가 지원한 포지션은 어떻게 됐대요? 가득 찼다 이거예요. 그러나 우리는 감사한대요. 어디에? 너의 관심에 감사하대요. 어떤 관심이요? employing인데 수동이니까. Employ는 고용하는 걸 거고 여기는 고용 되는 거죠. 고용되는 거에 대한 너의 관심. 우리 회사에 의해서 고용되는 거에 대한 너의 관심에 감사하다 이거죠. 3번을 넣게 되면 고용되는 것에 대한 관심이죠. 4번을 넣게 되면 해석이 어떻게 돼요? 고용 됐었던 거예요. 이미 과거의 뉘앙스니까. 이전에 고용됐었던 거에 대한 너의 관심이라는 얘기인데 얘는 지금 고용 아직 안 됐잖아요. 지원을 하고 고용되고 싶어가지고 지원을 한 거 아니야. 과거의 뉘앙스가 잡힐 수가 없다고 얘는. 그렇기 때문에 답은 몇 번으로? 3번으로 골라라. 그래서 10번에 정답은 3번으로 골라주시면 됩니다.